주차할 때 엄청 많은데.
괜히 갖고 왔네.
네.
아마.
정토사를 일단 이 뒤로 가는 길이 있겠지? 애플워치는 등산 모드로 저절로 넘어가나?
아니?
안 올라가? 설정해줘야지.
등산모드 뭐 달라?
그냥 고도 표시되고. 여기서 어떻게 쉬운 길로 갈래? 어려운 길로 갈래?
쉽고 가까운 길.
그런 길은 없어. 근데 이걸 좀만 걸어가면은 쉬운 길로 나오면서 걸어갈 수 있어.
알았어.
이 길로? 저 매봉이 정상이야, 현재는. 저 만경대가 정상이었는데 저 군부대가 있어서 못 가거든. 그냥 가보자고. 매봉까지 갔다가
내가 가도 되잖아?
돌아오던지 가봅시다. 좋은 길입니다. 야, 바로 계단 나오네. 야, 차부터 빡세버리네. 나무 냄새가 좋긴 하지?
안 나.
안 나?
응. 아니, 왜 이렇게 벌레가 많아?
여름이니깐요. 겨울은 상대적으로 벌레가 없겠지.
아, 그런 또 이상한.
아, 좀 낮았다잉.
너 그런 거 하지 마.
왜?
Flag 다는 거 아니야, 함부로.
<laughs>
Flag 세우지 마. 도로 오르막길 너 때문에 나왔잖아, 지금.
아, 공기는 시원하네요. 여기 정토사 내려가는 길이고 매봉 2100m 갑시다.
바지가 너무 좋은데?
우리 400m 왔어 지금.
아니, 바지가 너무 좋은데? 그냥 다리 찢기 해도 돼. 안 입은 것 같아. 그리고 와, 뭐 좀 탁 털면 털려.
뭐 협찬 받았니?
아, 이거 한 더 살걸. 세일할 때 어린이용인 거.
거기를 조심해. 거기가 좀 중요 포인트야.
아! 뭐야? 누가 나 밟았어?
아니, 나 여기 있는데.
이상하다. 누가 내 뒤꿈치 밟았는데 지금?
청계산 귀신이 있네. 거기 돌문바위가 그 바위에 구멍이 나 있거든. 거기를 돌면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대.
그럼 뭐 세상에 사람 손 다 이뤄졌거든.
나무 냄새가 좋네.
네가 <laughs> 코로나로 미각상실, 후각상실한 사람이
나무 냄새 나지 않아?
정신승리하는겨?
뭔가 나무 벤 냄새. 나무를 베었을 때 나는 냄새.
난 안 나왔는데. 우리 얼마나 왔는데? 반은 왔어?
아니, 3분의 1.
갑자기 목표 달성했어. 내 목표가 뭐였지? 1km인가 봐.
이번 한 목표 엄청 낮게 다.
내가 정했나? 정한 적이 없네.
나는 6,000 걸음. 신발끈을 너무 헐렁하게 맨날 저기 또 알아서 가다가 갈림길에서 다시 매자고.
다시네.
아무튼 돌문바위 그 코스로 진짜면 사람이 엄청 많을 거야. 저기 안내판 있다. 이러면 약수터가 있네.
한 시간 됐어요,
근데 이 시간이 딱 좋다. 날씨가. 날씨는 아주 상쾌 쾌적. 나무가 사이좋게 꼬여있네. 아니지. 매봉까지 이제 950m. 저기가 정상인가? 가봅시다 이제. 드디어 능선에 올라왔나요? 아, 능선. 언제까지 능선을 가야 돼 이거?
아직도 600이야.
아까도 600이었는데?
장난하나?
어이없다. 다시 또 오르막이. 장난 아니다. 덥진 않아서 좋네. 그야말로 상쾌해.
여름에
혹시 뭐 오이라든가 토마토 이런 거 하나도 안 싸왔나요?
그러게. 어.
참외
안 샀어. 네가 요즘 사서 먹는
미리 먹고 왔으니까 뭐. 전망대가 있네.
맞나?
능선이 올라왔나 이제? 능선 올라오면 편해. 여기까지 왔네. 헬기장. 15분 남았네. 또 600m네.
어?
600m 남았어. 근데 15분이면 가네. 사람 많아지지. 이게 청계산 그 입구에서 이렇게 쭉 올라온 거야 그냥.
경건한 마음으로 세 바퀴 도는 거야.
아, 그래? 같이 돌아 아니면 혼자 돌아?
같이 놀아.
같이 돌아?
응. 상관없어.
몇 바퀴 돌았어?
이게 끝났어.
끝났어?
어.
이게 그냥 자연적인 거잖아.
어. 매가 앉아있는 것 같네. 가자. 마지막 오르막길이다. 아, 이제 100m 남았다. 매봉까지. 매봉까지 100m 남았어.
100m밖에 안 남았어? 많은 건가?
아니.
근데 음악 또 빅뱅에 BGM 깔리면 어떡해? 이걸로 찌를까? 어? 도저히 못 찾겠다. 제가요 성격이 있어서 그런데.
아씨. 아.
저 죄송한데 저 이어폰 이따 내려서 살 테니까.
아.
두 번 찍었어요.
아. 아.
다 들어가, 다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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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우리 그 어디가 어디.
화면 속
아니면 안 나와요. 하나, 둘. 막대기. 없었어.
저기 있네.
어디?
저기.
아, 잊어버리기가 좋네.
여기서 정신 가자.
수고하셨어요.
아이고. 그러니까 이 길로 내려가는 거거든. 아까 우리가 글로 왔으니까 일로 다시 내려갈 거고. 여기 혈읍제.